어? 어디였지? 귀마개 하고 있어. 어? 어?
네, 진동벨 알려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네. 본드 자리에 앉고 싶으니까 애매하지만 여기 앉겠습니다. 자.
わかった。チャンネル変えていいよ。お客様が入りましたよ。茨姫。
음, 귀여워. 이게 타올이라 그랬는데 타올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킵. 이거는 뒤집어 봅시다. 샥. 아이고, 아니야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네. 큰일 난 건 물이 없다. 나 어떡하냐. 물은 줄 줄 알았지. 일단 잘 먹겠습니다.
ダメだな。もうじゃじゃじゃ、追い詰めたぞボンドマン。もうじゃじゃじゃじゃじゃじゃ。